놀라운 삼 종 액션캠 리뷰, 다양한 경험을 담은 액션캠 사용법 대공개. 어, 이 제품 뭐지? 액션캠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DJI Osmo 포켓 쓰리 크리에이터 콤보인데요. 컴팩트한 사이즈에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합니다. 휴대성이 좋고 와이파이 연결도 지원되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요. 구성품이 알차게 들어있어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특히 삼 축 짐벌 덕분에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 있죠. 여행이나 브이로그 촬영에 딱 맞는 제품이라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스마트폰 촬영을 더 멋지게 해줄 짐벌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DJI Osmo Mobile 칠 피 짐벌인데요. 스마트폰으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와줘요. 아이들과의 브이로그나 여행 영상 찍기에 딱입니다. 한 손으로 가로 세로 전환도 가능하고 삼각대 기능도 내장되어 있어요. 에이아이 face tracking과 제스처 컨트롤 덕분에 혼자서도 전문가처럼 촬영할 수 있죠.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있어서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액션 카메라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DJI Osmo Action 파이브 프로 어드벤처 콤보인데요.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하는 이 액션캠은 방수도 가능해서 물속에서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진짜 신박하죠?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무선랜 기능으로 와이파이에 연결해 실시간으로 영상 전송도 가능합니다. 구성품도 풍부합니다. 배터리 세 개, 보호 프레임, 마운트 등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포함되어 있어요. 특히 다기능 배터리 케이스가 있어 장시간 촬영에도 문제없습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